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5살 싱글맘입니다. 제 딴에는 나름 통쾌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 전 남편은 제게 독한 불여우라고 말을 하는데 글쎄요. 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들어봐 주세요. 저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예쁜 딸이 하나 있습니다. 딸은 곧 초등학교에 입학할 나이예요. 딸의 부모인 저와 전 남편이 이혼한 일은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 남편과 저는 회사 일을 하다 만나게 되었어요. 거래처인 제 회사를 전 남편이 찾아오면서 눈이 맞았죠. 2년을 꽉 채워 연애를 했고 이 남자라면 내 미래를 맡길 수 있겠다 싶어 결혼까지 약속했습니다. 연애부터 결혼까지 모든 과정이 순탄했고 잘 살고 있었어요. 직장도 그만뒀습니다. 신혼 시절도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해서 불안할 정도였죠. 그래서였던 건지 제 행복은 산산조각이 났어요. 제가 아이를 가지게 되면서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도 저처럼 극단적으로 살이 쪘는지는 모르겠네요. 저는 딸을 정말 힘들게 가졌어요. 선천적으로 몸이 약했던 터라 유산을 2번이나 겪었습니다. 정말 어렵게 어렵게 지금의 딸을 낳게 되었죠. 아무래도 그 전에 아이를 2번 잃었던 터라 금이야 옥이야 귀하게 딸을 키웠어요. 곤히 자는 딸을 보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저와 남편의 예쁜 곳만 쏙쏙 빼닮은 아이여서 더욱 예뻤죠. 바람 불면 날아갈까, 쥐면 으스러질까 제가 유난스럽게 키우긴 했습니다. 딸아이 출산 뒤로는 딸만 챙기긴 했어요. 그 과정에서 온갖 과정을 겪으며 처녀 시절에는 50kg도 나가지 않았던 몸이 어느덧 85kg까지 나가게 되었습니다. 제 키가 163cm거든요. 한마디로 거구가 되었죠. 딸을 챙기느라 쪘던 살을 되돌릴 타이밍을 놓쳐버렸습니다. 처녀 시절엔 여리여리한 몸매였는데 저는 육중한 몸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임신으로 인한 살은 정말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제 딴에는 노력을 정말 많이 했어요. 아이가 잠들면 틈틈이 홈트레이닝을 했고 식단 조절도 했죠. 갓난아이를 하루 종일 케어하면서 몸을 관리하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았습니다. 남들은 출산하고 나서도 살이 쑥쑥 빠진다던데 저는 그러지도 않았죠. 그 당시 남편은 저에게서 여자로서의 매력을 찾지 못했던 것은 당연히 이해했습니다. 제 남편은 몸 관리를 정말 잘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심해 보였던 모양이었죠. 점점 늘어나는 폭언들에 마음의 상처를 많이도 받았습니다. 아직까지도 크게 상처를 받았던 순간 중 하나는 여름철 복날에 남편 몸보신을 해주겠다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삼계탕을 끓이고 있었는데 입에 담기도 힘든 모욕을 정말 아무렇지 않게 내뱉더군요. 엄청 상처였죠. 스트레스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먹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게 되더라고요. 변명이라 하면 할 수 없지만 남편이 육아를 많이 도와주었다면 이렇게까지 살이 찌진 않았을 거라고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이의 육아는 무조건 제 몫이었거든요. 퇴근하고 나서도 피곤하다는 이유로 한 번을 봐주지 않더라고요. 아빠와의 애착 형성도 중요하다고 말을 수십 번도 더 했지만 귀등으로도 듣지 않았죠. 퇴근 후에 남편 보고 운동 갔다 올 테니까 아이 좀 봐달라고 말을 하면 정말 한심하게 쳐다봤고 피곤한데 귀찮게 좀 하지 말라며 화를 냈어요. 괜히 아이 핑계 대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럴 때마다 정말 내가 알던 사람이 맞나 싶더라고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남편의 퇴근은 점점 늦어졌습니다. 어디냐고 묻는 전화에 문자에 답장은 돌아오지 않았고 틈틈이 외박까지 하기 시작했죠. 어쩌다 일찍 퇴근하거나 집에 있게 되는 날에는 살이 많이 찐 제게 온갖 폭언을 했습니다. 참 치욕스러운 말들을 했죠.
저희 부부 사이는 날이 가면 갈수록 파국에 이르렀어요. 당연히 부부간의 사랑을 확인하는 횟수도 줄어들었죠. 남편은 제게서 여자로서의 매력을 느끼지 못했고, 전 남편의 폭언에 갈수록 상처만 남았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옷을 세탁기에 넣으려 했습니다. 혹시 주머니에 물건이 있을까 손을 넣었는데 며칠 전에 제게 주지 않았던 립스틱을 샀던 영수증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남편에게 여자가 생겼단 사실을 말이죠. 매번 야근이니 회식이니 집에 늦게 들어오고 외박도 밥 먹듯이 했었지만 저는 남편의 말을 믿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믿고 싶어 했던 건지도 모르겠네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도 제 모습이 예쁘지 않아서 큰 소리를 치지 못했어요. 화를 내며 남편에게 당신 미쳤냐 소리 한번 지르지 못하겠더라고요. 그 이후에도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저는 음식을 먹는 것으로 풀었습니다. 화가 나면 아이 앞에서 소리를 지를 수도 남편에게 화를 내지도 못한 저는 멍청하게 스스로를 망치는 길을 선택했죠. 음식을 먹는 제 모습을 보면 전 남편은 정말 질린다는 듯이 또 먹는 거 보라며 한심하다는 듯 쳐다봤죠. 네, 저도 아주 잘 알아요. 저도 매일 거울을 받는걸요. 제가 옛날과는 다르게 여자로서 매력도 없고 먹을 것에 집착하는 제 모습도 스스로가 싫었습니다. 그래도 그게 남편의 외도가 정당화될 수 있는 이유는 아니잖아요. 아이의 육아를 단 한 번도 도와준 적 없었으면서 남편은 회식이니 동호회니 밖으로 나다닐 때 자유시간 하나 없었거든요. 살 뺄 시간도 주지 않았으면서 제 탓만 하는 남편을 보고 저는 더 이상 가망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매일 이혼을 입에 달고 사는 남편을 보니 그래, 이혼이 낫겠다 싶더라고요. 살이 쪘단 이유 하나로 외도를 정당화하는 남편을 보니까 저도 숨 좀 쉬면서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게 아빠를 빼앗는 것은 아닌가 싶어서 참 많이 망설였어요.
수백 번의 고민 끝에 저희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아이는 제가 데리고 살게 되었죠. 저는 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못난 딸이 살이 쪄서 이혼을 했는데 부모님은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부모님과 살면서 그제야 숨통이 트이더라고요. 아이에게 목을 매달며 지냈던 제게 그때가 되어서야 자유시간이 주어지더군요. 부모님이 아이를 돌봐주시기로 했어요. 저는 그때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참 이렇게까지 독해질 수 있나 할 정도였어요. 스트레스를 받았다 하면 온갖 배달 음식을 시켜서 먹을 것으로 푸는 습관도 싹 뜯어 고쳤습니다. 매일 고구마, 두부, 샐러드, 닭가슴살만 먹었고 아이를 부모님이 도맡아 주시면서 그 시간은 모두 다 운동하는 데 쏟았죠. 그렇게 빠지지 않던 살들이 점점 빠지기 시작했고 옛날 모습으로 완벽하게 돌아가진 못했지만 53kg까지 빠졌어요. 인간 승리였어요. 30kg 넘게 뺐으니까요. 살을 빼면서도 의지가 무너졌을 때도 참 많았습니다. 전 그럴 때마다 살찐 저를 비웃으며 외도를 일삼았던 남편의 얼굴을 떠올렸어요. 그렇게 독하게 살을 뺐죠. 그 사이에도 남편과 딸은 면접 교섭권 때문에 주기적으로 만나야 했습니다. 남편은 친정으로 직접 아이를 데리러 왔기 때문에 저는 나가보지도 않았어요. 아이 교육 문제나 일이 생기면 휴대폰으로 소통만 했었죠. 처음엔 남편에게 돌아온 모습을 보여주며 비웃어주고 싶었던 마음이 가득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와서 이게 다 무슨 소용이겠나 싶더군요. 살이 다 빠지고 나서도 남편과의 만남은 자제했습니다. 처녀 시절처럼 늘씬한 몸을 가지게 되니 저도 참 많이 밝아졌어요. 매일 우중충하게 살았었는데 웃을 일도 많이 생겼죠. 아이가 학교에 입학하게 될 나이가 다가오니 이제 저도 일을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언제까지 부모님 그늘 밑에서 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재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시간을 쉬었지만 운이 좋아 괜찮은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도 사회생활을 하기 시작했죠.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니까 예전처럼 밝은 제 모습으로 완벽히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사람도 만나게 되었는데 회사 일을 하다 알게 된 외부 인력이었어요. 일의 마무리가 잘 되어 그 사람과 축하의 의미로 술을 한잔하게 된 날이었습니다. 서로 좋은 말이 오고 가다가 그 사람도 젊은 나이에 이혼했단 사실을 알게 되었죠. 아내가 외도를 해서 말이에요. 저와 닮은 점이 많았던 그 사람을 위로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진실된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사랑이 싹 텄죠. 저도 괜찮다고 여겨왔지만 사랑이 그리웠었나 보더라고요. 그렇게 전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저와 제 남자친구인 그 사람은 한 번씩 결혼에 실패했던 경험이 있었던 터라 만남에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게 대했어요. 남자친구는 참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뒤늦게 다시 시작한 사랑이어서 소중했던 것도 맞지만 사람 자체가 정말 귀한 사람이었어요. 매사에 다정하고 제 기분을 살펴봐주고 제 딸아이의 걱정도 해줬죠. 그런 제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린 사람들은 저희 부모님이셨습니다. 반대하실 줄 알았는데 흔쾌히 축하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제 머릿속에서 전 남편은 모두 지워졌죠. 저희 부모님이 제 남자친구를 너무 궁금해하셔서 소개도 시켜드렸어요. 너무 좋은 사람 같다 하시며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뵙기도 했습니다. 저와 남자친구 둘 다 자연스럽게 미래를 맡기게 되는 듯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 것인지 저희 회사에서 거래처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가 제 전남편의 회사였죠. 회사에서 나오기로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실 에이 설마 하는 심정으로 기다렸어요. 설마가 사람을 잡는다더니 거래처에서 나온 사람은 바로 저와 이혼했던 전 남편이더라고요. 그때까지 전 남편과 아예 교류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아이 문제는 같이 의논을 해야 하니까요.
그러나 그런 모든 이야기는 전부 전화나 문자를 통해 의논했었고, 아이를 보러 오는 날에도 아이만 나가서 전 남편을 봐왔기 때문에 저와 전 남편은 얼굴을 마주하지 않았어요. 운명의 장난도 아니고 그렇게 마주치게 되니까 정말 놀랐죠. 저도 그렇게 놀랐는데 전 남편은 오죽했겠나요. 심지어 그렇게 비난을 쏟아부을 정도로 뚱뚱했던 여자가 180도 변해서 늘씬하게 돌아왔는데요. 전 남편은 저를 보고 한동안 입을 다물지 못하더라고요. 놀랍다는 듯한 눈으로 저를 쳐다보며 아, 정말 당신 맞아? 야, 이거 너무 놀라운 거 아니야? 와, 라며 전 남편이 말했어요. 그러면서 위아래로 절 훑어보더라고요. 저는 일하러 만난 거니까 일만 하자고 딱 잘랐어요. 정말 마주하기 싫었는데 일로 엮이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사적인 감정으로 회사에 폐를 끼칠 순 없는 노릇이니. 전 남편은 그 이후로 아이 핑계를 대며 제게 연락하는 횟수가 잦아졌어요. 사실 전 남편에게 받은 모욕과 치욕이 잊혀지지 않아 독한 마음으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던 것도 맞지만, 실제로 전 남편과 만나게 되면 그 초라했었던 시절의 나로 돌아갈 것 같아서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만남을 피해온 것도 있었습니다. 전 남편은 그 이후로 일로 인해 만나게 되는 자리든 아이를 만나는 자리가 되든 끊임없이 저를 만나려 들었어요. 저는 점점 불편해졌죠. 사적인 일로 연락하지 말란 제 말도 무시하고 일방적인 태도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전 남편은 제게 다시 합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딸아이의 교육 문제로 만나서 상의하자는 말만 믿었던 제가 참 순진했죠. 전 남편은 저더러 사실 나 그렇게 당신이랑 갈라서고 후회 정말 많이 했다. 오죽 당신이 나한테 잘해줬어야지. 우리 딸 서영이를 봐서라도 다시 합치는 게 어때?
언제까지 서영이 아빠 없는 자식으로 살게 할 순 없는 노릇이잖아. 그렇지 않아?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이혼한 거 당신이 제안한 거야. 내가 이혼하자는 말에 알겠다고 했을 때 옳다구나 했던 것도 당신이잖아. 왜? 내가 살 빼서 옛날처럼 돌아오니까 다시 만나고 싶니? 그리고 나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 있어. 서영이가 왜 아빠가 없어? 낳아준 아빠랑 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냥 지금처럼 살자. 라고 했죠. 전 남편은 갑자기 태도가 변해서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뭐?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친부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 당신 남자 맞나? 미친 거 아니야? 라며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는데 웃기지도 않더군요. 전 소리 지르지 마. 내가 왜 미쳐? 당신이랑 갈라섰고 우린 남남이야. 내가 남자를 만나든 재혼해서 다시 가정을 꾸리든 그게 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야? 이딴 말 꺼낼 줄 알았으면 이 자리 안 나왔어. 애 핑계 대면서 오라가라 하지 마. 알겠어? 라고 쏘아붙였어요. 저는 그치지 않고 내가 진짜 스스로가 비참해서 그때는 미처 말하지 않았는데 나랑 결혼했을 때 당신이 밖에서 여자 만나고 다녔던 거 모를 줄 알아? 당신 출장이다, 회식이다, 취미다 뭐다 하면서 밖으로 싸돌아다닐 때 서영이 육아는 내팽겨 쳐놓고 여자 만나러 다녔었잖아. 내가 그 모든 것을 알면서도 알량한 가정 하나 지키겠다고 입 다물었어. 그러다 참다 참다 못해서 이혼을 했던 거라고. 내가 그때 당신 이혼 소송하지 않은 걸 천만다행으로 여겨. 그래놓고 어디서 이렇게 뻔뻔하게 재혼하자 들이밀어? 너는 양심도 없니? 라면서요. 남편과 이혼했을 때는 제가 외도하는 것을 알고 있다는 티를 하나도 내지 않았었거든요. 너무 비참해서요. 아마 남편도 제게 들키지 않았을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을 겁니다.
아니, 그때는 이라며 말을 흐리는 남편에게 저는 쐐기를 박았어요. 당신이랑 나 만나는 이유는 오롯이 서영이 하나 때문이야. 나는 아직도 한 번씩 악몽을 꿔. 알아? 여자이기 전에 사람으로서 듣기 힘든 모욕적인 언행에 외도를 밥 먹듯 하는 사람이 대체 무슨 낯짝으로 뻔뻔하게 얼굴을 들이밀어? 내가 살 이렇게 뺀데 당신이 보태준 거 있어? 나는 지금 진지하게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고 당신과는 합칠 생각 추호도 없어. 서영이도 그 사람 잘 따르고 있고 그놈의 친부 자리 뺏을 생각 추호도 없으니까 이대로 살자. 알겠어? 라면서요. 불안해했었던 것과는 달리 남편이 바뀐 제 모습에 설설 기니까 정말 통쾌하더라고요. 전 남편은 아이를 만나러 올 때 제가 같이 나오길 바랬고 아이 문제를 제외한 후 쓸데없는 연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마다 사실 똑같은 사람이 된 것이라 비난받아도 할 말 없을 정도로 제가 전 남편으로부터 들었던 말들을 그대로 돌려주었죠. 어찌나 통쾌하던지 제가 이렇게 못됐었나 싶더라고요. 그러다가 어이가 없어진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제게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글쎄 전 남편은 제 버릇 남 못 준다더니 저와 이혼한 후에 외도를 했었던 여자랑 살림을 차렸던 모양이더라고요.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동거만 하는 모양이었죠. 그래놓고 살이 빠져 예뻐진 제게 다시 들이댔던 거였습니다. 듣는 내내 어이가 없어서 기도 안 차더라고요. 저는 제가 결혼해서 가정을 꾸렸었던 당시에 그쪽도 제 남편이랑 붙어먹고 제 가정을 파탄낸 원인이세요. 지금 왜 저더러 소리 지르고 화를 내는 건지 영문을 모르겠네요. 전 남편과 제가 주고받은 연락을 한번 보세요. 내가 원인인 건지 전 남편이 제게 질척거리는 건지 확인을 제대로 해보시라고요.
저도 만나는 사람 있고 제게 저딴 식으로 저질스럽게 들이대는 거 골치가 아파요. 그쪽이 남자 관리를 잘하던가요? 다짜고짜 전화와서 이게 뭔가요? 라고 했죠. 전화를 걸어온 여자는 맞는 말만 하는 제 말에 대꾸할 말이 없는지 아무 소리 없이 전화를 뚝 끊더군요. 외도로 가정을 파탄낸 그 여자는 막상 자기가 비슷한 일을 겪어보니 참을 수 없었던 모양인 건지 전 남편과 헤어졌나 보더라고요. 그 뒤로 전 남편은 저더러 원망이 가득한 연락을 했어요. 마치 제가 자기 사랑을 찢었다는 듯 말이에요. 저는 그건 내 탓이 아니야. 당신 탓이지. 그러게 누가 여자에 미치래? 내가 연애했었던 시절엔 왜 당신이 이런 하찮은 사람이었던 걸 몰랐던 건지 후회가 된다. 내가 찢은 게 아니라 당신이 날 버렸고 그 여자도 당신이 버린 거야. 나를 버리고 그 여자를 택한 거면 잘 살기라도 하지 그랬니? 재벌은 나 못 준다더니 당신이 딱 그 말 그대로네. 모두 당신이 자초한 일이잖아. 지금 누구 탓으로 돌리는 거야? 한심하기 그지없다. 제발 이런 쓸데없는 일로 연락 좀 하지 마. 알았어? 라며 비난했어요. 사람 앞일은 모른다더니 그렇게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버려져서 정신을 못 차리는 꼴을 보니 정말 우습더라고요. 통쾌하기도 했어요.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는 것이 지옥 같았는데 그거에 비하면 엄청 작지만 그래도 100분의 1 정도는 깨닫는 것 같아서 고소했습니다. 전 남편은 그런 저더러 피도 눈물도 없는 독한 여자래요. 지금 아이의 아빠인 자신을 두고 남자에 미쳐 사는 여우라고 비난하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것 같나요? 저는 제 새로운 사랑인 남자친구와 알콩달콩 연애를 잘하고 있고 딸아이와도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이게 행복이구나 싶은 날들의 연속입니다. 전 남편이 제게 줬던 상처들의 일부라 할지라도 돌려받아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니 사실 절로 웃음이 나오기도 해. 내가 너무 못된 것은 아닌 걸까 싶기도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여자에 미쳐 살았던 가정을 버렸던 전 남편을 용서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저를 위해서, 제 딸을 위해서 못된 사람으로 사는 것이 더 이로울 것 같거든요. 못된 놈들은 천벌을 받는다고 전 남편이 더 큰 벌을 받길 바라는 마음도 큽니다. 앞으로도 얽히게 될 일이 많을 것 같지만 옛날과 달리 현명하게 헤쳐나갈 거예요. 전 나름대로 통쾌한 일인데 제 글을 읽으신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실지 모르겠네요. 부족한 글이지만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은 평안하시고 행복하길 바라며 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